어, 네, 제가 발표 드릴 내용은 인력 현황 조사 분석 관련된 내용인데요. 저희 사무총장님께서 아마 오늘 좀 내용이 어려울 수도 있다라는 부분은 제 파트 부분은 아니니까 어, 현황 관련된 우리가 뭐 에이아이 관련된 필요성이나 이런 것들에 대한 조사에 관한 내용이니까 좀 편안하게 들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오늘 목차로는 우선 변화 요인 분석, 의약품 산업 인력 수급 파악, 그다음 의약품 산업 변화 요인별 필요 역량과 결론 및 제언문으로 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저희는 인력 현황 조사를 매년 진행을 하고 있는데 화학 바이오 분야가 총 여덟 개 섹션에 대해서 저희가 조사를 하다 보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 산업의 뭔가 인력 양성이나 여러 가지 활용 측면에서 어, 필요성이 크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의약품 분야에 대해서 조사를 좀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사업 목표 관련해서는 저희는 그 보고서에 단순히 인력 현황 조사다 보니까 인력 수급에 대한 내용이나 아니면 공급에 대한 단순한 내용을 좀 담기보다는 어, 이 보고서가 그래서 응, 국내 의약품 산업에 직면하고 있는 문제가 무엇인지를 좀 진단을 하고 어, 인력 미스매치가 어떤 직무에서 발생하고 있는지 확인하고 그다음에 의약품 산업에서 요구되는 핵심 직무 역량이 무엇인지를 좀 파악하려고 어, 조사를 진행을 해왔습니다. 어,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에는 우선 기본적으로 환경 분석 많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미국에서 뭐 인력 추세는 어떻고 어떻고 뭐 국내 뭔가 공급 내용은 어떻고라는 내용으로 좀 구성을 했었는데 어, 그 내용보다는 조금 지금 급변하는 현상에 좀 발맞춰서 어, 저희가 생각하는 의약품 산업의 변화 요인이 무엇인지를 좀 크게 네 가지로 묶어봤습니다. 어, 저희가 연구조사를 좀 진행을 하고 기업들 찾아가서 이제 에프지아이나 설문조사를 통해서 지금 가장 의약품 산업에 조금 영향을 많이 끼치는 요인들이 무엇인지라고 물어봤을 때 우선은 의약품 산업 쪽에서는 어, 이런 규제 같은 것들이 조금 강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규제 같은 것들이 너무 강해지고 있어서 이 부분이 큰 요인 중에 하나라는 답변을 들을 수 있었고요. 그리고 어, 에이아이 기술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 많은 분야에서 얘기를 하고 있었고, 그다음에 지금 산업 중에서도 특히 기존의 합성의약품을 하던 업체들이 뭐 바이오의약품으로 전환하는 기업들도 꽤 다수 나타나는 것으로 보이는데 그것도 큰 변화 요인 중에 하나라는 답변 들을 수 있었고요. 다음 자동화나 스마트 팩토리 같은 어, 기기 뭔가 자동화 측면에 있어서도 변화 요인 중에 하나의 큰 축이다라는 답변 들을 수 있어서 큰 네 개의 주제로 잡고 어, 저희가 조사를 좀 심, 심도 깊게 진행을 하였습니다. 어, 규제 관련해서는 잘 아시겠지만 지금 에프디에이나 이엠에이 같이 외국 관련된 어, 외국에 있는 규제 기관들이 규제를 굉장히 강화하고 있습니다. 의약품 같은 경우에는 인체나 동물이나 여러 가지 어, 사람의 생명과 직결되는 분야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러한 규제들이 조금 더 강화되고 있는 측면이고, 식약처에서도 당연히 외국 규제들을 좀 기준으로 많이 따라서 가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뭐 수출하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 이중으로 받아야 된다든지 이러한 괴리감 같은 것들을 줄이기 위해서 많은 규제를 좀 강화하고 있는 편인데, 어, 에프디에이에서 이제 워닝 레터 중에서 어, 여러 가지 규제 위반에 관한 사항들 밑에 표를 보시면은 나오는데요.
어, 데이터 정합성에 대해서 좀 많은, 어, 위반 사례가 발생했다라는 그동안 데이터가 있었습니다. 그중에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가 데이터 위반에 관한 내용들로 좀 많이 하-, 어, 그 사례가 나오고 있어서 이것들에 대한 뭔가, 어, 품질이나 이런 것들 뭔가 데이터를 입력하거나 아니면은 뭐 입력하는 타이밍, 양 같은 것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오류가 많이 발생하고 있다라는 데이터도 확인을 할 수 있었고요. 우리나라 식약처에서도 조사한 내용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지엠피 위반 건수가 어, 약 삼십구 퍼센트 정도, 이백십팔 건에 달하는 굉장히 품질 쪽 지엠피 관련된 규제들이 강화되고 있다는 확-, 내용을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에이아이 기술 도입 관련돼서 큰 변화 요인 중에 하나인데요. 다들 잘 아시다시피 이제 엘엘엠, 뭐 챗지피티나 제미나이 같은 것들에 대한 어, 생성형 에이아이 기술이 도입됨에 따라서 활용 사례는 굉장히 급증하고 있지만 여전히 우리나라는 어, 굉장히 그 외, 그 미국이나 중국에 비해서 지금 오늘도 좀 검색을 해보니까 세계 구 위 정도 이제 에이아이 활용 관련해서 그 순위가 그 정도 된다라고 하더라고요. 어, 저희가 작년에 조사했었던 에이아이 신약 개발 수준 같은 경우에도 육십사 퍼센트 어, 미국에 비해서는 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라고 했는데 아마 올해 같은 경우에는 더 큰 격차가 벌어지지 않았을까라는 어, 추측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투입되는 인력과 비용과 기술과 여러 가지 내용들이 지금 큰 격차를 좀 불러오고 있는데요. 어, 저희 조사를 진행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인력들에 대한 내용들도 좀 많이 나왔던 걸로 저희가 확인을 하고 있었었고요. 뒤에서 그러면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지금 어, 사실 에이아이 뭔가 신약과 개발된 관련된 내용들이 많이 활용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올해 조사를 진행하면서 느꼈던 게 우리가 너무 대기업, 빅 파이브, 어, 빅 텐 이런 여-, 그 소수의 대기업들만이 활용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생산이나 품질이나 인허가 같은 우리가 규모가 조금 대기업에 비해서 작더라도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좀 상당히 많아서 그 부분에 대해서도 뒤에 간략하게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세 번째로는 뭐 바이오 의약품 시장 확대에 관련된 내용인데요. 아무래도, 어, 합성의약품 기존의 generic 생산보다는 고부가가치, 성장성이 높은 바이오 의약품으로, 어, 이동이 좀 가속화되고 있고, 여러분들도 다 잘 아시는 뭐 신라젠, 삼성 바이오로직스 뭐 이러한 기업들 역시 합성의약품으로 시작했다가 바이오 쪽으로 전환해서 크게 성공한 사례들이고, 어, 종근당 같은 경우에도 바이오 전환 드라이브 같은 것들을 계속, 어, 최근 기사로 이런 것들이 나오고 있, 있는 상황입니다. 어, 세계 제약시장에서도 바이오 의약품 매출 비중으로 보면은 이천십팔 년도에는 삼십일 퍼센트의 어, 비중을 차지하지 않았는데 이천이십삼 년에는 사십이 퍼센트까지 그 비중이 상당히 높게 차지를 하고 있고요. 신약 개발 관련해서도, 어, 바이오 의약품 분야가 점점 매년 상승해서 올해는, 어, 삼십이 퍼센트 정도는 바이오 의약품에서 신약이 계속해서 개발이 되고 있는, 어, 현상을 볼 수 있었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도입 관련해서는 어, 너무 지금 오른쪽에는 뭐 한미약품에서도 플랜트 자동화 시스템 같은 것들도 도입했다라는 내용들, 아무래도 인력도 계속 줄어들다 보니까 숙련 인력은 계속 줄어들고 있고 품질 관련 리스크 같은 것들도 확대되는데, 오히려 스마트 팩토리로 도입이 하게 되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실수들을 더 줄일 수 있어서 변환하는 것들도 있고요. 당연히 생산성 증가나 비용 절감, 경쟁력 같은 것들도 확보되기 때문에 도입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으로 어, 많은 자료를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어, 우리나라 제조업 산업 관련해서는 지금 현재 스마트 팩토리나 로봇 관련된 도입률이 거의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들었는데, 의약품은 그거보다 조금 낮은 한 십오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 정도가 지금 어느 정도 도입이 되어 있다라고 하는데요. 어, 근데 저희가 실제로 많이 좀 인터뷰나 어, 설문조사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었던 게, 도입은 되어 있지만 이것을 활용하기 어려운, 활용되지 않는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좀 캐치를 할 수 있었었고, 지금 스마트 팩토리 같은 경우에도 기초 단계가 거의 칠십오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어, 중급 단계가 한 이십 퍼센트, 그다음에 제일 고도화된 단계는 한 어, 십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밖에 아직은 도입이 되었지만 활용이 잘 되지 않는 상황을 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다음으로 인력수급 파악 관련해서, 어, 자료를 좀 가져와 봤는데요. 어, 전국 사업체 조사에서 저희가, 어, 현재 있는 뭐 세세분류 기준으로 찾아봤을 때 약 오만 육천 명 정도가 지금 의약품 산업에 종사하고 있다라고, 어, 총 인원에 대해서 나왔었고요. 관련돼서는 저희 밑에 보시면 직무별로 뭐 경영지원, 영업, 마케팅, 생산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데이터를 기반으로 좀 추정을 하고 설문조사에서 나온 내용들을 기반으로 추출을 해서 재가공한 내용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생산 분야 가장 많은 인력 차지하고 있고, 이후에 영업, 마케팅, 뭐 연구개발, 어, 품질관리 이런 순으로 나오고 있는데, 조금 보셔야 될 부분은 사실 부족률 부분, 이 초록색, 어, 그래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생산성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가 설문조사한 구십일 개 기업 중에서 약, 어, 구십 퍼센트 기업이 중소, 중견기업들이고 나머지 십 퍼센트가 대기업이었는데요. 어, 지금 많이 부족하다라고 표시한 내용이 생산 분야가 가장 높게 나왔습니다. 이십팔 점 이 퍼센트, 그다음에 영업 마케팅 부족하고 품질 관리 쪽은 쪽도 부족하다. 그런데 보시면 연구개발이나 인허가, 품질 보증 같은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좀 부족률이 낮게 나오는데, 아무래도 저희의 그 답변을 줬었던 많은 기업들이 좀 규모가 작다 보니까 현재 어, 기존의 전통적인 직무인 생산 쪽이나 영업 쪽에 인원이 더 부족하다라는 내용, 연구개발은 지금은 그래도 어느 정도 충분히 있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그 이후에 이제 식약처 관련 데이터를 기반으로 향후에 의약품 산업 전반의 인력이 어떻게 변경될 것인지에 대해서도 좀 추정을 해봤는데요.
어, 식품의약처에서는 어, 현재 이천이십삼 년 십일만 명 정도로 추산이 되고 있는데 앞에 데이터랑 차이, 차이가 나는 이유는 앞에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바이오 의약 부분이랑 어, 의료기기를 좀 제외를 하고 추정한 내용이고요. 여기에서는 좀 포함이 되어 있어서 인원수가 좀 다르게 나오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저희가 이 표에서 좀 확인하고 싶었던 것들은 향후에 지금 생산직과 그다음 연구개발직의 비율이 좀 어떻게 될지, 어, 이, 이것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인력에 조금 더 어, 양성을 해야 되는지를 좀 추정을 하고 싶었는데요. 보시면은 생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어, 생산과 품질이 같이 좀 섞여 있는 비율입니다. 기존은 현재 같은 경우에 삼십구 퍼센트 정도이지만 향후 갈수록, 어, 삼십삼 퍼센트까지 줄어들고요. 어, 품질, 어, 연구개발 같은 경우에는 현재 십이 퍼센트지만 향후에는 약 십팔 퍼센트까지 증가할 것이다라는 예측을 저희가 할 수 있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자동화, 앞에서 쭉 말씀드렸었던 여러 가지 변화 요인, 어, 에이아이나 아니면은 자동화, 여러 가지 정부 규제나 이런 것들이 생산 인력들은 좀 대체가 되고 품질 쪽이나 연구개발 쪽, 그쪽 인력은 조금 더 늘 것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데이터상으로 저희가 생산과 품질을 나눌 수는 없어서 좀 드라마틱하게 나오진 않았지만 품질 쪽은 아무래도 좀 더 늘어나고 생산 쪽은 좀 줄어들지 않을까는 저희가 좀 추측을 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우리가 앞서서 이제 네 가지 변화 요인에 대해서 쭉 살펴봤는데요. 그러면은 어, 어떻게 변하는지 알겠어. 그렇다라고 하면은 향후에는 어떠한 직무들에 대해서 좀 필요한지 이것들에 대해서 저희가 좀 간단하게 살펴봤는데요. 어, 우선 에이아이 기술 도입입니다. 지금 너무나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어, 에이아이 인력이 지금은, 어, 이제는 그냥, 어, 우리는 이게 별개의 일이야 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아니라 저희뿐만 아니라 지금 에이아이 관련된 세미나들도 굉장히 많고 여러 가지 강연들도 많고 교육도 많고 저희 같은 경우에도 뭐, 어, 관련 교육이 있다라는 내용을 또 오늘도 많이 좀 듣고 왔는데요. 이제 필수적으로 조금 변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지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구개발 쪽 에이아이를 활용한 신약 개발은 사실 중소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투입되는 비용들도 많기 때문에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워서 아, 이거는 우리랑 관련 없어, 관련 없는 분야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어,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기존 제네릭사, 그 복제약을 뭐 생산하는 기존의 많은 중소 중견기업 같은 경우에는 생산성이나 인건비 같은 것들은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뭔가 혁신적으로 변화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향후에 시장에서 조금 도태될 수도 있다라는, 어, 인식을 가지고 이 관련된 내용들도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신약 개발뿐만 아니라 생산, 품질 보증, 인허가 측면에서도 모두가 활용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가 뒤에서도 발표할 때 말씀드리겠지만 에이아이 생산 관련해서는 뭐 공정 최적화 전문가, 뭐 품질 보증은, 어, 문서 자동화나 큐에이 전문가, 인허가 관련해서는 규제 인허가 전문가 같은 여러 가지 관련 인력들이 핵심적으로 필요가, 필요할 것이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요.
어, 저희가 이제 뒷단에서 말씀드릴 내용 중에서 이제 그 제조 혁신 관련된 발표를 진행할 건데, 어, 생산 분야에 있어서 공정을 어떻게 최적화시킬지, 어, 그 자원 관련해서는 인력이나 설비, 에너지를 어떻게 배치해야 될지에 관한 내용들, 그다음 공급망 관련해서는 어, 원, 원자재, 완제품 재고량을 어떻게 관리할지, 생산계획 최적화 같은 경우에도 뭐 월별, 주별, 일별 어떻게 생산하고 적용해야 될지에 대한 내용들을 어, 뒷단에서 조금 자세하게 어, 발표를 하면서 다시 또 안내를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뭐 역시 신약 개발 관련해서는 뭐 프로젝트 기획부터 뭐 데이터 수집, 그다음 뭐 씨알에이 선정이나 임상시험 대상자 모집, 모집부터 시작해서 뭐 타겟 발굴, 어, 약물 발굴, 에이아이 솔루션 개발 같은 여러 가지 어, 업무 활용 분야별로 필요한 에이아이 활용을 해야 되는 능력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좀 자세히 정리를 해놨었고, 사실 이천이십사 년도 작년도에 저희가 어, 발간했었던 보고서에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 조금 구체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도 저희가 어, 오늘 돌아가신 이후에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메일 통해서 안내 다시 드릴 예정이고요. 어, 이어서 이제 구-, 규제 강화 관련해서도 어, 현재는 어, 단순히 큐씨 직무 역시 단순 분석 시험에서 수행한 내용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어, 데이터 무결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까 전에 보셨다시피 굉장히 많은 디아이에서 뭔가 오류가 발생해서 규제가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들을 관리하는 방법들, 씨에스브이 컴퓨, 어, 대응이랑 포괄하는 고도화된 내용까지 전환되고 있고, 어, 기존에는 검토하는 방식이 주류였으나 최근에는 이제 실시간으로 데이터를 관리하고 추적하고 이력 관리 등이 요건으로 자리 잡고 있어서 이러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야 하고요. 인허가 같은 경우에도 역시, 어, 국내 규정에 맞춰서, 어, 허가자료 작성이랑 제출이 주 업무였으나 최근에는 에프디에이, 이엠에이, 어, 주요 규제기관의 가이드라인 변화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 대응해야 되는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파트별로 나누긴 했지만 이런 것들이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변화 요인이 다 복합적으로 이루어져서 우리가 에이아이를 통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검토도 할 수 있고 검증도 할 수 있고, 인허가 역시 우리가 예전에는 규정이 변경된 것들을 찾아서 우리가 입력했지만 지금은 그것을 통해서 새로 업데이트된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반영해서 우리가 해야 될 업무들, 어떻게 설비를 변경해야 될 것들을 다 복합적으로, 어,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 상황에 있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이제 스마트 팩토리 관련해서, 어, 좀 말씀드리고 싶었는데요. 어, 저희가 그 설문조사를 진행하면서 어떠한 직무교육이 가장 필요할지를 좀 기업들한테 문의를 해봤었을 때, 사실 처음에 제가 생각했을 때 에이아이 쪽이 가장 높지 않을까? 이 부분이 가장 핵심이니까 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답변 온 걸 보니까 에이아이 자동화, 아, 자동화 생산 부분에 있어서 우리는 조금 더 교육이 필요하다. 그 중에서도 의약품 생산 쪽에 있어서 이러한 교육들이 필요하다, 필요하다라는 응답을 좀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왜 이런 상황이 발생했는지 그 전문가들을 인터뷰를 통해서 진행을 했었는데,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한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어, 아예 뭐 이천십구 년에 설립을 했을 때부터 스마트 공장을 도입했습니다. 그래서 그 인력들을 뽑았습니다가 아니라고 한다면은 기존에 있던 공장에서 우리가 전환을 해서 스마트 팩토리를 도입을 했습니다 라고 했을 때 버튼 누르는 방법들은 에스오피를 통해서 다들 인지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작동되고 이 버튼 누르면 이렇게 작동되고는 알고 있는데, 그 결과값이 나왔을 때 우리가 맞는 범위 값은 이 값인데 오류가 나왔을 때 이것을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야 될지, 데이터 나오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했고 troubleshooting은 어떻게 해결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그 내용을 모른다라는 그 얘기들을 굉장히 전문가분들이 많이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생산 쪽에서 공정 최적화랑 스마트 공장 운영자, 운영자 등 직무 역량에서 어, 단순히 오퍼레이터의 역할만 하는 것들이 아니라 이해하고 이것을 설계하고 모니터링하고 제어할 줄 아는 이러한 인력들이 필요하다라는 어, 응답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마지막 결론 쪽으로 좀 말씀드리면은 어, 의약품 산업의 종사자의 에이아이 활용 능력이 전반적으로 지금 뭐 연구개발뿐만 아니라 생산 품질, 인허가 등 직무 전반에 활용 능력이 필요하다라는 내용, 그리고 그에 대한 인력 양성이 필요하다라는 내용을 좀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역시 규제 같은 것들도 굉장히 가-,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디아이 전문가 같은, 어, 큐비디도 적용이나 에이아이 활용 능력 역시 할 수 있는 전문가에 대한 육성의 양성에 대한 필요성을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자동화 스마트 팩토리 도입 관련해서는 역시 뭐 생산 쪽에는 데이터 분석 해석, 기존의 어, 전통적인 직무, 뭐 생산 인력을 뽑는 것들이 아니라 이렇게 해석할 수 있는 인원들에 대해서 어, 육성과 양성이 필요하다라는 내용 확인할 수 있었고요. 어, 그리고 처음 저희가 인력 구조의 변화에서 볼 수 있었다시피 생산 인력은 비중 감소되고 있는데 역시 자동화, 자율제조, 제조 혁신 같은 것들이 필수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러한 것들이 필요하다는 내용과 알앤디 인력 비중 증가 역시 신약 개발이랑 제재 연구의 필요성 확인을 할 수 있었습니다. 어, 정부의 역할 관련해서는 인력 미스매치나는 부분들, 이렇게 새로운 직무들, 변화 요인에 따라서 급변하는 현상에 대응할 수 있는 인력들을 키우기 위해서는 제도적으로는 당연히 조금 뒤따라갈 수밖에 없긴 하지만 제도적으로 어느 정도 틀이 갖춰졌을 때 그것에 대한 지원을 할 수 있는 또 여러 가지 뭐 교육훈련 기관들의 사정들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관련 표준이랑 기준도 마련하고 교육훈련에 대한 지원이 필요하다라는, 어, 결론을 좀 얻을 수 있었고요. 기업 역시 어, 지금 변화에 대해서 우리는 지금 변화하지 않으면은, 어, 우리가 좀 살아남지 마-, 남지 않는다라는, 어, 생각을 가지고 인력 약성, 양성이나 그런 교육이나 내부적인 교육, 외부적인 교육을 통해서 인력 양성을 계속 진행을 해놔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교육 훈련 기관 역시 산업계에서 지금 우리 이러한 인력들 필요하다라는 내용, 어, 이것들을 수행하기 위한 다양한 형태의 교육훈련 과정 구성이 필요하고, 저희 역시 산업계 mismatch를 캐치해서 교육훈련 과정도 개설하고 기업 요구에 맞는 맞춤형 컨설팅, 저희 사무총장님께서도 말씀해 주셨는데 어, 저희가 여러 가지 지금 활동을 통해서 어, 기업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을 좀 시험적으로 좀 진행을 할 계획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좀 많이 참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저희 올해 같은 경우에도 지금 어, 에이아이 신약 개발된 데이터 및 알고리즘 활용 실습 교육을 좀 실시를 해서 어, 많은 수강생들이 좀 들어서 에이아이 활용에 대한 교육도 좀 받을 수 있었었고요. 저희고, 저희가 그리고 매년 어, 저희 작년에 진행했었던 이제 석유화학 분야에 대해서도 어, 우리는 석유화학 분야에는 이러한 인력들, 이러한 직무가 새로 나올 거니까 이런 교육이 필요하다라는, 이러한 능력을 갖춰야 된다라는 내용들도 어, 매년 싣고 있고, 올해 의약품 같은 경우에도 관련 내용을 좀 안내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어, 이외에도 저희가 국과목 프로파일 같은 것들을 계속 만들어서 교육훈련 기관들한테 이러한 인력들이 필요해서 이런 식으로 교육을 해야 됩니다라는 안내를 계속 드리고 있으니까요. 어, 저희, 저희를 많이 활용해 주시고 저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저희가 직접 방문해서 어, 도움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저희 아이에스씨의 큰 전문가 그 강점 중에 하나가 저희가 산업계 전문가분들 각 분야에 어떠한 분야에 어떤 전문가가 풀을 저희가 가지고 있으니까요. 최대한 기업들의 니즈를 만족시킬 수 있도록 어, 관련 열심히 활용 사업들 좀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이것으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